여러분 안녕하세요. 케이팝 쇼크 채널 김 기자입니다. Min Heejin 전 대표가 신인 걸그룹을 론칭할 것이라는 루머가 엔터 업계에서 나돌고 있어서 폭발적인 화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. 10월 31일 국내 언론들은 Min Heejin 전 대표가 강남구 신사동의 새로운 엔터 회사인 OK 설립 등기를 마쳤다고 보도하였습니다. Min Heejin 전 대표가 본격적인 엔터 회사를 설립하자 일부에서는 뉴진스 멤버들을 데리고 올 것이라는 관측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지난 10월 30일 법원이 어도어와 뉴진스 간의 전속 계약이 유효하다는 판결을 내리면서 어도어의 손을 들어주었는데요. 이에 따라 Min Heejin 전 대표가 뉴진스 멤버들을 자신이 설립한 엔터사로 데려오기 위해서는 최대 6천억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위약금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Min Heejin 전 대표가 뉴진스를 데려오는 것은 불가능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. 10월 31일 국내 언론들은 국내 엔터테인먼트 업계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서 Min Heejin 전 대표가 자신이 설립한 엔터 회사에 뉴진스 멤버들을 데려오는 대신에 신인 걸그룹을 론칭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도하였습니다. Min Heejin 전 대표가 뉴진스 대신 신인 걸그룹을 론칭할 가능성이 높다는 소식에 K-팝 팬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 채널 김 기자였습니다.